2022 1학기 중간고사 양천고 25번 문제입니다. 그림같이 72km/h의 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질량 1000kg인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밟은 후 5초 만에 정지했다. 자, 처음 운동량, 그죠? MV죠, MV. 그죠? 그대로 하면 되겠네요. 72000 나오는 거지, 그죠? 될까요? 자, 근데 조심할 건 우리 MV 할 때 기억날까요? MV 할 때 기억날까요? 질량은 킬로그램이었고 V는 미터 per sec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 그죠? 됐죠? 그거 보면 안 됩니다. 그대로 보면 안 되고요. 그죠? 미터 per sec로 바꿔야죠. 자, 쌤이 열심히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36km/h가 몇 미터 per sec다? 10m per sec다. 암기되어 있는 친구들은 바로 20으로 가면 되고요. 20 곱하기 1000 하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처음이 2만이지, 2만. 그죠? 됐죠? 혹시 안 되는 친구는요, 그대로 가야죠. 요게 킬로미터 미터 바꾸면 36000 미터. 한 시간은 3600초잖아. 그죠? 나누기 하니까 10 나온 거죠. 요거는요, 72000 미터. 그죠? 그 다음에 3600초 하면은, 나누기 하면, 그쵸? 20 나오겠죠. 그죠? 그렇게 하시고. 됐죠? 그 다음에 나중에 정지했습니다. 그럼 그만큼 충격을 받았으니까 정지했겠죠? 처음 운동량만큼 충격을 받았으니까 그대로 정지했겠죠? 그죠? 별거 아니네요. 자, 1번에 총량 크기. 고민하지 마시고 답은 그대로 20000 뉴턴 곱하기 second. 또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ond 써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풀이 과정 그대로 하면 되죠. 요거. 그죠? 72km/h가 20m per sec니까요. 1000kg 곱하기 20m per sec라고 쓰면 되죠. 그대로. 될까? 그 다음 평균힘. 자, 평균힘입니다. 평균힘. 됐죠? 충격량이요. 20000이니까 충격량은 FT, 충격력, 평균힘 곱하기 시간 얼마? 5초. 됐죠? 계산하면 되죠? 그럼 5분의 2만 나오겠다. 그죠? 그럼 답은 충격량은요, 4000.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간단합니다. 쌤이 답 체크만 한번 더 할게요. 2022 1학기 중간고사 양천고 25번 문제였고요. 1번의 정답은 2만, 그죠? 2만 뉴턴 곱하기 second였고요. 충격량입니다. 2번의 평균힘은요, 4000, 그죠? 4000 뉴턴이었습니다.